자, 봅시다. 자, 십육 번입니다. 자, 강릉여자고 십육 번이고요. 자, 문제 한번 볼게. 자, 어, 이 직사각형 넓이 최대값 구하래. 근데 사실 나는 어, 앞으로 풀 때 이 보기대로는 풀진 않을 거고, 그냥 이 보기에 빈칸을 어떻게 채우는지만 일단 느낌적으로 보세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음, 원래는 어떻게 푸는 게 조금 더 편한지 좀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줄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잘 봐. 자, 문제 보기 따라가면 이렇게 나와 있어. 봐봐. 정삼각형이 나와 있고요. 어, 나보고 어, 여기 빈칸 채우라고 하는데 잘 봐. 자, 여기 보면 이에프의 중점. 이건 네 문제 잘 봐야 돼. 이에프 중점을 M이라고 하고, 자, 여기 길이를 엑스엑스 잡고 이 세로, 직사각형 세로를 Y라고 잡았어요. 됐습니까? 그래서 뭐 했냐면 얘는 비이의 길이를 여기 구했어. 왜냐면 여기 육십 도니까 삼각비 쓰려고 하는 거야. 삼각비. 근데 오래돼서 까먹었을 것 같은데 기억할려나 모르겠네. 자, 비이는 당연히 이 정삼각형 한 변이 육이래요. 그러면 B부터 M까지는 삼이야. 맞지? 그래서 삼에서 X 뺀 거니까 B는 삼 빼기 X가 될 거고, 자, 여기 봐봐. 비이분의 디이 나와있지? 비이분의 디이. 이게 뭐냐면, 자, 선생님 옆에다 그림 좀 그려볼게. 자, 여기가 비이고 여기가 D거든? 여기 육십 도야. 여기 직각이지, 당연히. 비이분의 디이. 이거 뭐 생각나는 거 없니, 나야? 우리 삼각비에서? 그렇지. 밑변분의 높이니까 탄젠트 육십을 뜻해요. 탄젠트 육십. 탄젠트 육십 몇이냐고 했냐면 아마 까먹었을 거야. 루트 삼입니다. 좀 기억하셔야 돼. 알겠지? 삼각비. 자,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. 비이가 삼 빼기 X고 Y가 디이가 여기 세로 높이 Y란 말이야. 그래서 얘가 삼각비에 의해서 루트 삼이야. 그래서 Y는 몇이냐면 삼 빼기 X 양변에 곱하니까 얘는 이렇게 나와야 돼. 여기 Y는 봐봐. 삼 빼기 X분의 Y가 루트 삼이니까 어 미안, 이거 지우고 얘를 일로 곱하니까 Y는 루트 삼에 삼 빼기 X가 되는 거야. 이게 다에 들어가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자, 그 다음에 이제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나 y 구했겠다. 이제 이엑스와이 보이지? 그럼 이 곱하기 x 곱하기 y 얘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럼 얘를 좀 정리하면 이 루트 삼을 여기 문제 보면 앞에다 빼놨어. 그래서 빼놓으면 돼. 이렇게 빼놓고, 자, 곱하기 x 곱하기 삼 마이너스 x 해주면 돼. 오케이? 자, 이런 거 처리할 때는 얘는 맨 마지막에 처리하고 얘부터 먼저 계산을 해. 마지막에 곱하기만 하면 돼. 그리고 전개하면 이렇게 돼요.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. 자, 우리 이 차 식인데 최대값 어떻게 구한다고요? 무슨 식 만든다? 그렇지. 완전 제곱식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최고차항에서 묶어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절반의 제곱하니까 이분의 삼 제곱이죠? 사분의 구. 없던 거니까 사분의 구. 그래서 얘 완전 제곱식 되니까 마이너스 x 빼기 이분의 삼에 어, 좀 올려야겠다. 삼의 제곱, 얘 뛰쳐나가니까 사분의 구. 됐습니까? 여기 밖에 원래 있던 게 이 루트 삼. 이해되니? 그래서 모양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라에는 누가 들어가야 돼요? 라에는 이분의 삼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답이 사 번이야. 무슨